안녕하세요. 오늘은 직각삼각형 합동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. 직각삼각형 합동 조건에 대해서 먼저 한번 알아볼게요. 직각삼각형 합동 조, 조건은 많은데 그 중에서 일단 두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일단 첫 번째 알에이치에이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알에이치에이 아니면 그냥 둘 다 알아볼게요. 알에이치에스 이거 두 개가 있는데 이렇게 직사각 삼각형이 두 개가 있다고 하면 R 여기서 알에이치에이에서 R은 직각 요게 합동이라는 뜻이고, 그 다음에 H는 빗변, 그 다음에 A는 angle 그러니까 각, 그 다음에 S는 side 그러니까 변. 이거 네 개만 아시면 되는데요. 알에이치에이를 할 땐 합동으로 할 때는 할, 로 할, 요거를 계산할 때는 R을 알아야 되고 H를 알아야 되고 한 각, 아무 한 각 A를 알아, 알면 돼요. 그 다음에 알에이치에스를 알려면 아무 한 각을 알고 그 다음에 빗변을 알고 직각을 알면 돼요. 가지고 가정 한번 해볼게요. 삼각형 에이비씨와 디에프에서 삼각형 에이비씨와 디에프가 어디 있어요? 네, 제가 적는 걸 깜빡을 했네요. 그러면 첫 번째로 가정을 할 때 삼각형 에이비씨는 디에프에서 각 C는 각 F는 구십 도라는 걸 알아야 돼요. 각 C는 각 D는 구십 도, 각 F. 그래가지고 그리고 결론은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이에프는 합동, 이걸 알아야 돼요. 그러면 여기서 증명을 할 때 삼각 증명을 할 때는 변 에이비는 선분 에이비는 선분 D, 요거는 사이드고, 그 다음에 각 B는 각 E, 각 B는 각 E, 이것도 앵글, 그다음 각 C는 각 F, 이것도 앵글이니까 이건 에이에스에이 합동으로 이게 삼각형이 되는.